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십이 장입니다. 구약성경 사백칠십구 페이지입니다. 십이 장입니다. 사무엘하 십이 장 구약성경 사백칠십구 페이지입니다. 구약성경 사백칠십구 페이지 사무엘하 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우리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서부터 이십삼 절까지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시니 그가 다윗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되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부하고 한 사람은 가난하니 그 부한 사람은 양과 소가 심히 많으나 가난한 사람은 아무것도 없고 자기가 사서 기르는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뿐이이다. 그 암양 새끼는 그와 그의 자식과 함께 자라며 그가 먹는 것을 먹으며
그의 잔으로 마시며 그의 등에 누움으로 그에게는 딸처럼 되었거늘 어떤 행인이 그 부자에게 오매 부자가 자기에게 온 행인을 위하여 자기의 양과 소를 아껴 잡지 아니하고 가난한 사람의 양 새끼를 빼앗아다가 자기에게 온 사람을 위하여 잡았나이다 하니.
다윗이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노하여 나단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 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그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런 일을 행하였으니 그 양 새끼를 네 배나 갚아주어라 하라 한지라. 다윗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 주인의 집을 네게 주고 내 주인의 아내들을 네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네게 맡겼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네가 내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그러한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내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도 삼았더라. 이제 내가 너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참하리라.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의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은 죽지 아니하려니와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당신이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이다 하고 나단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우리아의 아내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를 여호와께서 치심에 심히 앓는지라. 다윗이 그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되 다윗이 금식하고 안에 들어가서 밤새도록 땅에 엎드렸으니 그 집에 늙은 자들이 그 곁에서 서서 다윗을 땅에서 일으키려 하되 왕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과 더불어 먹지도 아니하더라. 이레 만에 그 아이가 죽으니라. 그러나 다윗의 신하들이 아이가 죽은 것을 왕에게 아뢰기를 두려워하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아이가 살았을 때 우리가 그에게 말하였어도 왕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셨나니 어떻게 그 아이가 죽은 것을 그에게 아뢰 수 있으랴. 왕이 상심하시리로다 함이라. 다윗이 그의 신하들이 서로 수군거리는 것을 보고 그 아이가 죽은 줄을 다윗이 깨닫고 그의 신하들에게 묻되 아이가 죽었느냐 하니 대답하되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다윗의 땅에서 일어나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갈아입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경배하고 왕궁으로 돌아와 명령하여 음식을 그 앞에서 차리게 하고 먹은지라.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는 그를 위하여 금식하고 우시더니 죽은 후에는 일어나서 잡수시니 이 일이 어찌 됨이니까 하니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 내가 금식하고 운 것은 혹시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사 아이를 살려주실는지 누가 알까 생각함이거니와 지금은 죽었으니 내가 어찌 금식하랴. 내가 다시 돌아오게 할 수 있느냐. 나는 그에게로 가려니와 그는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아멘. 나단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다윗에게 가서 그의 죄를 지적합니다. 근데 그의 죄를 지적하는 과정 가운데 한 사람의 예를, 부자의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할 때 다윗은 그것이 마치 자신의 이야기인 것을 깨닫지 못하고 분노하여 그 악한 자를 벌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믿음에서 멀어지면 사람들이 이처럼 영적으로 미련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이 믿음에서 멀어져서 죄악 가운데 거하게 되니 자신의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죄를 깨닫지 못하고 다른 사람을 힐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의 강점이 있습니다. 다윗은 나단의 책망을 듣자마자 그 앞에서 바로 무릎을 꿇고 회개하며 돌이켰습니다. 이것이 사울 왕과의 차이점입니다. 사울 왕은 사무엘이 그의 잘못과 죄에 대해서 지적할 때마다 회개하고 돌이킨 것이 아니라 무슨 핑계를 대거나 다른 사람의 핑계를 대므로 올바른 회개를 하나님께서 하지, 하나님께 하지 못했던 겁니다. 우리가 죄를 범하지 아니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만일 우리가 죄를 범하였을 때 죄를 속히 깨닫고 돌이켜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이 정말로 중요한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를 깨끗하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용서하셔서 그를 죽이시지는 않으셨습니다. 살인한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는 것이 율법의 내용인데 하나님께서 다윗을 죽이지는 않으셨어요. 그러나 결과적으로 죄악 가운데 출생한 그 아들을 죽이셨습니다. 그 죄에 대한 책임은 물으신 거죠. 어, 우리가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회개하면 모든 것이 다 사함받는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맞는 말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 죄에 대한 책임은 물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죄는 어떠한 모양이라도 버려야 하고 죄악에서 멀리 떠나 반드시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한편 다윗은 자신의 아들을 하나님께서 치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구하기 위하여 그 아들의 생명을 위하여 열심히 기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일주일 만에 그 아들을 데려가셨습니다. 그 아들이 살아있을 때는 탄식하며 슬퍼하며 울며 기도하던 다윗이 그 아들이 죽자 무슨 일이 있었냐는 듯이 일어나서 다시 일상생활로 돌아갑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뜻과 주권을 철저히 아는 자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그 아들이 이 땅에 사는 것이 아니라 죽는 것이라는 것을 안 이상 더 이상 그것 때문에 슬퍼하거나 낙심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이 세상을 살아갈 때마다 우리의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것을 기도해야 되는 것이고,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아니하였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낙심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 인생을 이끌어 가실 때 가장 좋은 방법으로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것이 최상과 최선의 길이고 최고의 방법인 것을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항상 깨어있는 자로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내 뜻대로 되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내가 된 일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임을 알고 모든 일에 감사하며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다 같이 읽읍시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있습니다. 시작. 다윗이 그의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 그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라. 하나님께서는 고난과 핍박을 당한, 어려움을 당한 다윗에게 솔로몬이라고 하는 귀한 아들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그 아들을 이름을 솔로몬이라고 합니다. 평화라는 뜻이죠. 하나님과의 평화의 관계를 다시 회복하기를 원했던 다윗이 아들의 이름을 솔로몬이라고 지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솔로몬보다는 어, 여디디야라고 부르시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만큼 솔로몬을 사랑하셨고 그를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로 세워주셨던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는 여디디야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시고 예정하시고 택하셔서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입니다. 항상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다라고 하는 이러한 온전한 은혜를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갈 때마다 자신감을 가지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십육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내용은 다윗이 랍바를 쳐서 점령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이 시간적으로 여기에 나올 내용이 아니라 시간적으로는 십이 장 앞에 나와야 합니다. 즉 이십, 십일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우리아의 아내가 남편을 애곡하는 그 앞에 다윗이 랍바성을 정복하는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 시간적으로 맞는데 이곳에 특별히 배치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이십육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읽습니다. 요압이 암몬 자손의 랍바를 쳐서 그 왕성을 요압이 전령을 다윗에게 보내 이르되 내가 랍바 곧 물들의 성읍을 쳐서 점령하였으니 이제 왕은 그 백성의 남은 군사를 모아 그 성에 맞서 진치고 이 성을 쳐서 점령하소서. 내가 이 성읍을 점령하면 이 성읍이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을까 두려워하나이다 하니 다윗이 모든 군사를 모아 랍바로 가서 그것을 쳐서 점령하고 그 왕의 머리에 보석 박힌 왕관을 가져오니 그 중량이 금 한 달란트라. 다윗이 자기의 머리에 쓰니라. 다윗이 또 그 성읍에서 노략한 물건을 무수히 내오고 그 안에 있는 백성들을 끌어내어 톱질과 썰매질과 철도끼질과 벽돌구이를 그들에게 하게 하니라. 암몬 자손의 모든 성읍을 이같이 하고 다윗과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그러니까 결국 나단 선지자의 책망을 받기 이전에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런 이야기를 뒤에 기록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과 사랑을 다시 한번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솔로몬을 주시고 여디디야라고 하는 이름을 통해서 솔로몬을 사랑하셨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다윗과 하나님께서 맺은 관약, 관계를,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가 죄를 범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보호하시고 그를 승리케 하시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하 칠 장에 보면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고자 하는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그와 관계를 맺으십니다. 그를 부하게 하시고 승리케 하시고 또한 반드시 끝까지 지켜 보호하시겠다.
그래서 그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그 약속을 기억하시고 다윗에게 이러한 승리를 안겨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구원하여 주신 자는 반드시 끝까지 지키고 보호하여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반드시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이다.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무슨 일이든지 넉넉히 이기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또한 기도하실 때 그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다윗을 사랑하시고 다윗과 함께하여 주셨던 것처럼 오늘 하루도 나와 동행하여 주셔서 넉넉히 이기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믿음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담대함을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